이 쌀통 없이 못 살아. 쌀통으로 주방 정리와 편리함 두 마리 토끼 잡기. 쌀 보관의 새로운 기준 락앤락 쌀통을 소개합니다. 쌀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지 못해 고민하셨던 적이 있나요? 무거운 쌀통 옮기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죠. 그렇다면 이 제품이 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. 뛰어난 밀폐력을 자랑하는 이 쌀통은 쌀의 신선함을 오랫동안 보존하며 이동할 때도 바퀴 덕분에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계량컵이 포함되어 있어 필요한 만큼 정확하게 계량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이 락앤락 쌀통을 선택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. 제품의 밀폐력 덕분에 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곡물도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며 고양이 사료 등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락앤락과 함께 신선한 식재료 관리로 더 나은 주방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버튼 하나로 신선함을 유지하는 스마트한 선택. 고드림 히카리 진공 쌀통 보관함 밀폐용기로 쌀 보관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 쌀의 신선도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버튼을 눌러 손쉽게 진공 상태를 만들면 신선한 쌀을 오래도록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번거로운 계량 작업은 이제 과거의 일입니다. 자동 계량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간편하고 정확하게 필요한 만큼만 덜어낼 수 있죠. 사용자 후기에서는 놀라운 밀폐력 덕분에 쌀벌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집니다. 이처럼 편리하고 혁신적인 고드림 히카리와 함께 신선한 생활을 시작하세요. 신선함을 진공으로 담아드립니다. 미락 진공 쌀통은 쌀과 잡곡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. 트렌디한 주방 필수품으로 그 매력적인 기능을 만나보세요. 이십오 리터 대용량과 전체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밥맛까지 높여주는 이 제품은 특히 대가족이나 주방에서 효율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최적입니다. 또한 연령층을 막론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부모님께도 추천드릴 만합니다. 지금 바로 미락 진공 쌀통으로 당신의 주방에 스타일과 신선함을 더하세요.